어떤 환경이 자녀를 만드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믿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키우시는가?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양육하고 훈련시키시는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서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무엇이 불쌍히 여긴다는 것인가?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일 많이 표현하셨습니다. 무리들이 자기 앞에 나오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고 민망히 여겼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목자 잃은 양과 같이 유리하며 방황함이라. 너무나 영적으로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이라 우리 주님이 그들을 볼 때마다 불쌍히 여겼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자신의 불쌍히 여기는 그 감정이 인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직접 전달되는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면 불쌍히 여긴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적극적인 이해의 감정이다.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이해하려고 하는 데서 오는 감정. 우리가 입은 육체를 그대로 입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의 골짜기에 그분도 같이 내려오셔서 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스스로 체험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죄에 빠져있는 우리를 이해하시기 위함이요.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바로 이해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리의 입장에 오셔서 우리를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동정이 그 마음속에서 우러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불쌍히 여기는 원리를 자녀들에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부모가 자녀들의 위치에 가서 자녀들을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자녀들의 입장에서 가정과 오늘 세상을 한번 볼 수 없을까요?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입장에 오셔서 모든 것을 보신 것처럼 오늘날 부모들이 자녀의 입장에서 한번 볼 수 없을까요? 만약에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정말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불쌍히 여기는 감정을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날 자녀들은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예언하고 계십니다. 말세가 되면은 이 세상은 무서울 정도로 도덕적인 타락을 맛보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도덕적인 타락을 맛보는 환경 속에서 사람들이 악해질 대로 악해지는 이 환경입니다. 이기주의자가 되어버립니다. 쾌락을 최고의 덕으로 생각합니다. 돈이 하나님의 자리를 지배합니다. 경건하게 살려고 하고 양심적으로 살려고 하면 고통을 당하지 아니할 수 없는 여건입니다. 이와 같은 환경에서 자라난 애들이 어떤 사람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까? 문명의 위기는 영적인 위기를 말합니다.
영적인 위기는 도덕적인 위기를 전제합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들은 사방으로 도전을 받는 것입니다. 부모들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해하려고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어린아이들을 바로 이해할 때만이 그 어린아이들의 처지를 보고 불쌍히 여기고 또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칙대로 합시다. 하나님은 우리 편에 내려오셔서 이해하셨어요. 부모들도 자녀들의 입장에 좀 서서 이해하려고 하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애들의 약한 부분, 그 애들이 고통하는 부분, 무엇인가 안정되지 아니한 부분을 놓고 정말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해주는 부모가 되어야 되겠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해 줄 줄 아는 부모가 되어야지, 내 표준에다 놓고 애들을 끌어올리려고 자꾸 애를 쓰면은 잘못하면 애들에게는 파산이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긴다고 해서 또 우리를 무조건 이해한다고 해서 그 이해가 과잉 허용으로 흘렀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 이해가 무절제한 관용으로 빠졌다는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해와 하나님의 사랑은 값싼 동정으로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목표가 있고 거기에는 분명히 우리를 지도해 줄 수 있는 구체적인 모든 준비가 되어 있는 이해였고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자녀들의 입장에 서서 그들을 이해한다고 해서 무조건 동정해주고 무조건 위해주고 무조건 그들을 떠받들라는 말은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사랑의 바탕을 가진 이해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누구나 똑같은 감정을 가집니다. 야, 나는 사랑을 받고 있구나. 그들이 하고 싶은 것을 물질적으로 채워주고 배 채워준다고 해서 그들이 참으로 부모의 사랑을 신뢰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부모로부터 나오는 진정한 사랑은 뭘 준다 안 준다 해서 생기는 것 아닙니다. 엄마의 말 한마디, 엄마의 눈빛 하나, 아빠의 행동 하나를 통해서 말없이 소리 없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내 엄마 아빠가 참 나를 사랑하셔. 나는 정말 사랑받고 있는 행복한 아이야 하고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이와 같은 바탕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부모들이 모범으로 행하지 못하는 것을 자녀들에게 강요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부모님들 자녀들을 키우실 때 그 자녀들을 바로 이해하시려면 가정의 의사가 제대로 잘 소통이 되고 있는가를 점검하십시오. 환경이 안 돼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부부 사이에 자유로운 대화, 자유로운 감정의 교류가 언제든지 오고 가는 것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자녀 교육에 실패해버리면 앞으로 이 세대가 무엇이 될지 저나 여러분이나 전혀 모릅니다. 지금부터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원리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자녀 교육에 적용합시다.
우리 하나님이 불쌍히 여긴 것 같이 우리도 자녀를 불쌍히 여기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교육시키고 훈련시키신 것처럼 우리도 자녀들을 훈련시킬 수 있도록 사랑의 바탕, 모범의 표준, 자유로운 의사소통의 환경, 그 다음에 구체적인 말씀의 교육, 이것이 제대로 구비가 되는 가정의 아름다운 분위기가 빨리 조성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